도미나 크림의 주성분은 히드로키논입니다. 이 성분은 색소 침착의 원인이 되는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성분인데요. 우리 몸에서 오래된 피부의 각질은 4주 정도의 주기로 떨어져 나가고 밑에서 새로운 피부가 올라오는 과정의 반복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도미나 크림은 지금 있는 얼굴의 기미를 없애는 약이 아니라 앞으로 생성될 기미를 막아주는 약입니다. 좀 어렵게 설명을 하면 표피의 깊숙한 부분에 있는 멜라닌의 과잉 생성을 막아서 나중에 이것이 밀려 올라와서 겉으로 드러나는 피부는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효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 4주 정도는 꾸준히 써보시고 개인적으로는 약 2개월 정도는 쭉 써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쓰는 동안 선크림을 정말 열심히 꼼꼼하게 잘 발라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효과를 봤다고 화장품처럼 평생 쓰는 게 아니라 조금 쉬었다가 쓰시는 게 맞고요. 처음 쓰시면 자극감이 있을 수 있어서 효과만 놓고 보면 도미나를 먼저 바르고 화장품 쓰는 게 좋지만 피부 트러블이 있다면 스킨 로션부터 사용하고 난 뒤에 도미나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